아,
아니, 아, 아니요.
요거 좀 들어봐요. 좀, 좀 구경 좀 시켜드려.
그게 그 많잖, 맞잖아.
이야, 아니 이거 뭐 이게 한 개가 이만해, 한 개가.
에이, 이런 거 많아.
이야, 세상에.
응? 자연산이 그, 그, 거름도 안 먹고, 그렇게 산거름 먹고, 응.
나 이래 굵은 거 처음 봤네.
아유.
예? 한 덩어리가 그렇게 굵은 건 처음 봤어요.
이걸 씹어갖고는 깎아 잘 써봐. 그, 내,
아니, 그럼 미끄러운데 조심해서 내려가세요.
네, 알았어요.
조심해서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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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깎이는 갖고.
조심해 내려가시라고.
응, 걸림 떨어지는 것 같지.
어, 만두 아줌마 집에 왔는데 눈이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. 그래도 개울에는 물이 녹아갖고요, 쫄쫄쫄쫄 흘러내려가고 있어요. 저놈 개들은 왜 저리 짖나? 저 나만 보면 저리 짖어대요, 저거 저놈들은. 아, 저놈들이 왜 그래 짖어대요?
이 산에서 캔 거는 손으로 까야 돼. 그리고 난 또 저, 밭이 한 삼백 평, 한 이백 평 되는 게 쭉 있는데, 그게 산이 있었어요. 산으로 들어가 버려서 우리가 저 인천 가 있나 그래.
어,
그래서 나무를, 저 잣나무를 다 자르고,
야, 도덕이 저리 울퉁불퉁하니까 까기가 더 힘들지.
예, 힘들죠. 심은 거는 쪽쪽 굳어. 이게 깨끗하고요. 이, 이, 이 몸이 깨끗해.
그 집에
이,
밭에, 밭에 심어놓은 건 도라지처럼 이쁘죠?
아, 이뻐요.
쭉쭉 꽂은 게.
이쁘고 쪽쪽 굳어갖고는 이거는 이 냄새 나잖아요.
예. 예. 근데 먹으면 향이 덜해.
이 향은 덜하지요.
예.
이 아는 사람은 나는 가, 까가지고 겨우 내가 또 그건 다 팔고서 이게 다라니까 이제. 다 떨어갖고는 다. 찌지한 거는 이제 내가 까갖고 좀 먹고. 그리고,
아니, 더, 더덕을 있잖아요. 저게 까서 우유 있죠, 우유.
응,
우유에다가 믹스, 더덕을 믹서기에 갈아갖고 우유에다 타 먹으면은 한 달만 타 먹잖아요. 아니, 진짜 좋은 더덕을.
응, 응, 응.
그럼 화장실 가서, 화장실 갔다 오면 화장실에서 향기가 난대.
어, 어, 그 똥내가, 어, 그, 어, 맞아요.
아유, 아유, 진짜. 뭐 향, 화장실에서 뭐 향수 같은 냄, 냄새가 난대요.
똥냄새가 안 나고,
그래갖고 저 삼자
전화 왔는데, 내가 그거 못 해줄게, 못 해. 내가 그 사람들 도로에서 나오면서, 아, 좋다. 까니는 놔두면 이거는 없어지면 안 된다. 왜 그러냐면, 돈이 일이만 원이고 이십만 원이 없어지지요. 현장단지 위에 있어요.
다래가 키 역할을 해요, 그게.
그거 갖고 술도 담근다던데.
아예 술도 담으고 담지만 술을 담아보니까 나는 술 담은 게 난 저기 아마 저 술도 있어 지금. 근데 안 먹어 나는.
아, 다래술 담궈놓은 게 있다고요?
예, 있어요. 있는데 그것도 있고 왜 황철삼이라고 있어요.
음.
또 산에 황철삼이라고 있다고.
뭐요?
그것도 담가놓은 게 있어.
황, 황철삼이 뭐요?
예, 황철삼이라고. 그게 봉황 봉삼이라고 그래요.
음...
원래 그게 황철삼이라고 안 그러고 봉삼 봉삼.
아, 봉삼. 음.
황철삼이라고 하도, 하고 봉삼.
예.
그거는 뭐 망가지 좋다 그래요 원래. 근데 그것도 뭐 나는 술을 담으면은 독한 술을 안 담아요.
음. 그럼 열받은 거 한 번에 다 들어 마셔버리면.
아, 에이, 아니에요. 그거는 그거는요 많이 먹으면요 이 내가 또 한 가지 알려줄게.
어. 예. 예.
이 진달래 술 있잖아요. 창꽃 술.
진달래 갖고도 술 담궈요?
아이, 진달래 말고 왜 창꽃이라고 있잖아요. 왜 그 술이.
아니, 그러니까 창꽃이 진달래.
아니 그거 말고 개진달래 꽃도 있고 참진달래 꽃이 있어. 따먹는 꽃이 있고 못 따먹는 꽃이 있다고. 그걸 담아가지고 한 자리에 앉아서 예를 들어서 종이컵으로 세 컵만 먹으면 그거 죽어 거기서 그냥.
아, 죽는다고요?
예. 그걸 왜 그러냐면은
어. 아, 모랑꽃님이 만두 언니네 집 사는데 알, 물었는데 그거는 못 가르쳐 주지.
<laughs> 그건 안 되지.
어, 그거는 이제 나중에 좀 친해지면 이제 자연적으로 알 수 있지.
응. 예.
야, 눈이 계속 오네. 눈이 계속 오네, 계속. 여기 돼지 감자가 많아요?
내가 심어놨지.